빛나던 청춘, 술에 잠들다. 제 친구는 술 없이는 온몸을 잠식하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손은 쉴 새 없이 흔들렸고 귀에는 들리지 말아야 할 공포스러운 환각과 환청이 맴돌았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존재하지 않는 섬뜩한 환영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술을 입에 대기 전 그의 얼굴은 마치 바싹 마른 나뭇잎처럼 쪼글쪼글했습니다. 하지만 술을 몇 잔 마시면 그의 얼굴은 마법처럼 환하게 펴지며 세상 모든 고통이 사라진 듯 그는 잠시나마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안주에 손을 대는 일은 드물었습니다. 배가 부르면 술맛이 달아났기 때문입니다. 밥을 먹는 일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오직 술만이 그의 유일한 안식처이자 낙이었습니다. 그의 몸은 술을 갈망했습니다. 술이 없으면 불안, 초조, 공포가 그를 잠식했습니다. 술은 그에게 삶의 전부이자 동시에 피할 수 없는 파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고독한 진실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것을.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술은 그의 지독한 사슬이었고 그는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사십여 년 전 제 친구는 그야말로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늘씬한 키와 잘생긴 얼굴, 뛰어난 노래, 실력, 장사 같은 힘까지 겸비하여 어디를 가든 사람들의 시선과 선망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게다가 원만한 성격과 뛰어난 유머 감각 덕분에 주변에는 늘 인파가 북적였고 특히 이성에게는 압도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의 삶은 늘 파티와 같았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술자리, 끊이지 않는 노래와 환호, 그리고 잘 따르는 여자들. 그것이 그의 일상이자 삶의 배경음악이었습니다. 그는 인기라는 무대 위에서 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술은 그 무대를 더욱 흥겹고 빛나게 해주는 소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찬란했던 삶에 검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하고 흔한 것이었습니다. 전날 마신 술의 숙취를 해소하기 위해 시작된 한 잔의 해장술은 언제부턴가 아침을 여는 벗어날 수 없는 의무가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숙취를 잊게 해주는 마법 같았지만 곧 몸이 술을 요구하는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아침의 해장술은 점차 낮술로 이어졌고 밤이 되면 어김없이 만취 상태가 되었습니다.
인기가 많았던 그는 술자리를 피할 수 없다는 핑계를 가졌지만 사실은 술 없이는 더 이상 그 빛나는 모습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 시간, 그의 몸은 급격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늘 힘이 넘치던 손이 떨리고 쾌활하던 성격은 그늘진 체념으로 물들었습니다. 해장술이 주는 일시적인 위안이 너무 강력했기에 이제 그는 술을 방해하는 그 어떤 것도 거부했습니다. 배불리 먹는 안주와 밥은 술의 효과를 늦추는 방해물일 뿐이었습니다. 영양실조의 늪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술자리에서 늘 유쾌해야 한다는 압박감, 혹은 술의 힘을 빌려야만 그 유머, 감각과 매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착각은 그를 더욱 술의 지배 아래 두었습니다. 결국 술은 그에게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을 멈추는 유일한 약이 되어버렸습니다. 찬란했던 서른의 나이로 사십여 년 전 그는 삶의 찬란함은 완전히 사라지고 하늘나라로 떠나갔습니다. 마지막에 그에게 남은 것은 늘씬한 모습이 아닌 수척하고 쪼글쪼글한 얼굴과 노래가 아닌 금단 증상으로 인한 불안함과 공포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술을 마시지 못해 온몸이 떨리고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리던 그는 방구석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기, 누가 나를 욕하고 있어. 저 소리 안 들려? 누가 나를 잡아가려고 해. 진전선망이 유발한 환청과 환각이 그를 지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선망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술을 마셔야만 잠시 동안 세상 편안한 얼굴로 돌아갈 수 있었고 그것은 지독한 중독의 덫에 완전히 갇혔다는 최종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인기와 술로 쌓아 올린 찬란했던 인생의 무대는 결국 알코올 중독이라는 무서운 병 앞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주변의 환호와 갈채는 사라지고 정신병원을 들락거리며 그 자리를 채운 것은 오직 술이 없으면 그를 덮쳐오는 불안과 생명을 앗아가는 공포스러운 환각 소리뿐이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알코올 의존이 얼마나 무서운 속도로 한 사람의 외모, 능력, 인기, 그리고 생명까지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지금은 제 나이 칠십이지만 가장 절친했던 친구의 요절을 안타깝게 여기며 여러분께 남은 삶의 무게를 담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술은 반드시 적당히 마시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특히 숙취를 달래는 해장술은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할 독약과 같으니 아예 생각조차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서른에 저버린 멋진 친구의 십팔 번 노래 내 사랑 내 곁에 가사를 그의 마지막 교훈으로 추억합니다. 부디 사랑했던 친구의 이 가슴 아픈 이야기가 당신의 소중한 삶이 술의 굴레에 갇히지 않도록 지켜주는 영원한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